한번 같이 살펴볼까요? 이 울피팩, 문구팩에 들어있던 거고, 리무버블 스티커. 저, 제가 원색을 진짜 좋아하잖아요. 근데 이번에 울피 허니울님, 허니울 스튜디오 신상 문구 라인이 너무, 어머, 진짜 예쁘다. 너무 제가 <laughs> 좋아하는, 뭐라 해야 되지? 원색들이라서 두 개가 있으니까 하나는 배경지 떼고 보여드릴게요. 진짜 원색 처돌이는 너무 행복합니다. 이렇게. 어, 예쁘다. 어, 이, 진짜 이 쨍한 노란색. 저 노란색 너무 좋아해요. 안 좋아하는 색이 도대체 무엇인지. <laughs> 어쨌든 뭐야, 그게 너무 좋아요. 원색. 원색 스티커 팔면 무조건 사는데 이게 진짜 이 문구팩 너무 라인이 너무 원색 원색이라서 지금 제 눈에 쏙 들어온 거는 이거. 이 연필꽂이. 그리고 이 집게. 제 책상에 항상 집게 있는 거 아시죠? 물론 일본 제품이지만 옛날에 산 거예요. 귀여운 한국 문구 집게를 아신다면 말, 알려주시면 그거 사서 바꿀 거예요. 옛날에 불매운동 이전에 산 제품이고요. <laughs> 어쨌든 이런 집게랑 이 연필꽂이가 있는 게 너무 좋아요. 제 책상 한켠에 항상 이 연필꽂이가 있잖아요. 그리고 또 이거 너무 좋아. 왜냐면 제가 다이어리 꾸미기에 라벨지 사용해서 제목 부분을 많이 쓰는데 딱 이 노란색이 너무 귀여워요. 너무 귀여워. 이름 쓰는 거 너무 좋잖아요. 안 그렇습니까? 그리고 제가 제일 기대했던 게 이 모양인데요. 왜냐면 또 제가 가위가 핑크색이잖아요. 여기도 핑크색 가위가 있고 분홍색 좋아하는데 여기 핑크색 봉투 안에 들어있는 울피가 너무 귀엽죠. 이 테이프도 너무 귀여워. 약간 이렇게 알고 있는 거? 제 실생활에 자주 쓰이는 게 스티커로 나오니까 너무 반가운. 이번에는 문구 하울로만 영상을 찍어야 될까? 이거는 어머, 이 노트패드 너무 귀엽다. 사실 여기서 그 인터넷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이 빨간색 펜 타고 있는 울피가 진짜 귀여웠거든요. 다 너무 귀엽네요. 진짜 제 알록달록 다꾸 기대해주세요. 만약 저랑 취향이 같으신 알록달록 러버가. 이거는 같이 온 이런 편지를 쓸 수 있는 이거고, 이게 문구팩이고, 문구팩 봉투는 이거였어요. 이거 예쁘게 잘라놨거든요. 그래서 울피 문구, 울피 다꾸 할 때 이거 붙이고 싶고요. 그리고 돈모스팩. 돈모스팩이 허니울님 처음 알게 된 게 돈모스였는데 그때 갖고 싶었는데 항상 기회가 안 돼서 못 사다가 이번에 드디어 샀어요. 체리가 참 색감이 예쁘네요. 체리가 색감이 진짜 예뻐서 빨간색 포인트 줄 때 너무 잘 쓸 것 같고, 딸기 말에 뭐 하나요? 딸기 저 너무 좋아하는데. 그리고 이거 이 아이스크림만 원래 개별로 하나가 있었거든요. 근데 이게 되게 유용하게 잘 써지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은 제 다이어리 표지 있잖아요. 오브젝트 다이어리 여기 표지에도 허니울님 아이스크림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되게 소소, 소소하게? 아, 소소는 아니야. 아무튼 적재적소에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 스티커가 다꾸를 하다 보니까 되게 필요하더라고요. 근데 얘가 딱 그런 역할이에요. 그리고 이 딸기 말차랑 이 마카롱. 이거 말차도 초록 다꾸 할 때 진짜 잘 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초록색 다꾸 할 때 이 케이크 하나씩 붙여주면 포인트도 되고. 딸기 케이크 먹고 싶다. 그리고 요거. 얘도 진짜 귀여울 것 같아. 마카롱. 헤이 스위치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허니울님 문구팩을 이용해서 꾸밀 겁니다. 이거 라벨지 저는 이런 직사각형 모양이 참 좋아요. 왜냐면 뭔가 다이어리에 붙였을 때도 봉투도 분리됐네. 다이어리 와우, 나 너무 안 예쁘게 잘라서 어떡해? 음, 슬퍼라. 네. 어쨌든 다이어리에도 이렇게 세로로 붙이는 모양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. 아, 근데 예쁘게 못 뜯었어. 하지만 어쩔 수 없어. 이거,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요. 음, 붙이고 붙이고 어. 이렇게 라벨지를 붙여줬습니다. 그리고 다시 집게로 좀 찝어주고, 이게 허니울님 문구팩에 들어있는 거고요. 어, 엄청 귀여운 게 많아요. 그래서 오늘 이 원색 알록달록한 울피들을 이용해서 꾸미보겠, 꾸며보겠습니다. 일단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얘. 그리고 도무송은 무조건 붙일 것 같으니까 하나 빼놓을게요. 이거랑. 이거는 리무버블 스티커인데 정말 귀엽죠? 노트 표지 같은데 공부하는 노트 표지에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.
얘를 제 생각인데, 물론 제 생각이죠. 내 다이어리니까. 얘를 이렇게 붙이는 것도 귀엽긴 한데 뭔가 대형 원? 대형 원에 딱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. 일단 제목 쓸 거니까 뭐, 뭐 붙일까? 오늘의 일기를 써보야겠어요. 이거. 이거 오늘 공부 열심히 했거든요. 응, 붙어버린 김에 여기도 붙여야겠다. 괜찮네. 가운데에다가 붙이고, 음, 이 동영상은 모양을 보기 위해서 배경지를 잠깐 떼볼게요. 너무 귀여운 노란 동그라미. 지금 새벽 한 시인데 맥주 들고 왔어요. 크크크. 저는 사실 제일 좋아하는 맥주는 스텔라거든요. 근데 이거 그냥 저희 집 앞 마트에서 엄청 싸게 팔아요. 구백구십 원에 파는 거라서. <laughs> 맥주를 마시면서 이 캔 따는 소리를 들려드리려고. 그래서 맥주를 마시면서 다꾸를 하겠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요즘 자주 못한 것 같아요. 자주? 한... 그러니까 맥주는, 아, 그 맥주 하면서 다꾸하는 걸 자주 안 한 것 같다라는 얘기였어요. 크크크크크. 맛있겠다. 지금 울피의 배경지로 선택된 아이가 세 색깔이 있어요. 검정, 일 번 검정, 이 번 그린, 삼 번 네이비. 그린보다는 네이비랑 블랙이 전 나은 것 같은데 오늘 붙일 아이들이 무슨 색이 많은지를 좀 보죠. 이거는 알록달록 색이고, 음, 제가 칼을 샀는데요. 칼이 예쁘고 칼이 엄청 잘 들어서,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언제 샀는지 모를, 한 십 년 전쯤에 <laughs> 샀을? 그냥 문구점 칼이라서 되게 뭉툭해서 그런 적이 없었는데 이게 너무 날카로우니까 몇 번 베었어요. <laughs> 다들 칼 사용하실 때 조심하세요. 음, 편지가 진짜 귀여워. 셀로판 테이프도. 아, 이것도 귀엽겠다. 어떡해? 너무 귀여운 게 많아서 못 붙이겠는데?
음, 음. 죽도록 너만 사랑하는데 왜 날 잊지 못하니.
아, 너무 제가 좋아하는 분홍색이. 아시죠? 아까워. <laughs> 도대체 왜 아까워. 쓰려고 샀는데.
이 까만 펜이 포인트인데 안 나오는 게 좀 아쉽겠다. 아쉽긴 하네요.
굳이 지금은 필요가 없으니까 자르고 이렇게 카라. 집게도 가운데 떼면 약간 이런 느낌. 이렇게 하고 빨강이 들어갈지 빨강이 들어갈지 고민을 해볼 거예요. 오늘 또 저의 언니가 풍선 꽃다발? 그거를 샀어요. 사, 배달? 배송이 왔더라고요. 저희가 다음 주에 졸업식이거든요. 그래서 좀 그거를 의미하는 느낌으로 붙여서 참 좋겠다. 이렇게. 직선보다는 이런 대각선이 더 이쁘니까. 이렇게 하고 지금 딱 생각나는 스티커가 하나 있어요.
이거 울피 밀팩인데요. 제가 요게 배경지 뜯는데 아까워서 잘라서 만들어 놨거든요. 포스트잇 이렇게 모양으로. 어? 좀 두꺼워서 안 예쁘네? 그치까? 예쁘네. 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니까요. 안 쓰면 아까워. <laughs> 아까워요. 공부하는 애. 이게 마음에 들거든요. 이 아이는 찐 노트랑 같이. 아, 이거 메모패드 대박이에요. 보세요. 그쵸? <laughs> 너무 귀엽다. 펜. 어, 진짜 펜이야. 어떡해. 미쳤다, 미쳤다. 아, 이런 디테일이 허니울님 거를 쓰면서 즐거운 것 같아요.
아, 아, 너무 즐겁다. 약간 이런 사소한 거 꾸미는 데서 다들 습구의 매력을 느끼시는 걸까요? 즐겁네요. 스카치 테이프. 아, 이 디테일, 디테일. 가운데 뚫려있는 거. 아, 재밌어. 어, 이 작은 것도 뚫려있어. 대박이다. 딱풀. 이 사이드. 지금 세로 라인을 만들어주고 있으니까. <laughs> 아, 즐거워, 즐거워. 풀 옆에 딱풀을 밝혀주는 이 민트를 붙였고, 마스킹 테이프. 이게, 이 노, 아, 이게 어울릴까? 일단 얘를 한번 해보자. 제가 봤을 때 노란 마테가 더 어울릴 것 같긴 한데 느낌만 봐야 되니까. 짜란. 나쁘지 않네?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약간 너무 이거가, 이거 친구가 선물로 줘, 준 솜곰님 노란색 마스킹 테이프예요. 그 제 영상에서도 자주 등장하는 친구인데, 그 제가 방, 그 여기서 노란 마테 없다 이런 얘기 <laughs> 했더니 선물로 주었습니다. 음, 잘라주고 또 한 핑크꽃 이전에서 이 정도 잘라주고. 원래는 보통 제가 마스킹 테이프를 막 바로 붙인 찢어진 느낌을 좋아하는데, 와우, 예쁘다. 여기에 이 밑에 프렐류드 스튜디오에 이게 띄면 좀 이상하다. 바로 붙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펜이랑 겹치니까 펜을 살짝 들어주고 들어줘 들어줘. 그 다음에 이렇게 뭔가 요 체크가 더 노트 같은 느낌을 하는 것 같아. 여기 견출지가 어울릴까요? 저는 참 견출지를 사랑하는데.
가위가 지금 이쪽으로 이동을 했어요. 왜냐면 여기가 머메이드지라서 좀 떼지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이동을 해두고, 여기 왼쪽에 여기 있잖아요. 여기에 겐줄지를 붙일 겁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스터디라는 글자를 붙여줄 겁니다. 왜냐면은 다른 알파벳 스타 아니면은 이렇게 아, 똑바로 붙이는 게 더 이쁘다. 똑바로. 이제 요 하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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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지? 아, 있다. 요 울퉁불퉁한 하트 스티커로 노란 하트. 아, 심플하고 너무 마음에 든다. 여기에 초록색 마스킹 테이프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요 밑에 부분이 좀 여백이 마음에 안 들어서 요 진초록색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줄 건데, 그냥 붙이면 좀 둔탁한 느낌이 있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너무 직사각형의 느낌? 그래서 오려줄 겁니다. 아, 예, 이렇게 길이 자체가 한 이 정도. 그냥 스티커 쓰고 남은 그런 종이에요. 스티커 종이. 또 한 요 정도, 정도. 길이를 맞추고 여기서 그냥 울퉁불퉁하게.
너무 많이, 한쪽도 한쪽이 너무 많이 그거 되나?
요 마스킹 테이프를 붙입시다. 한 요 정도. 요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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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우치면 안 돼. 이렇게. 어머, 마음에 들어. <laughs> 마음에 들어, 마음에 들어. 이 아이디어 좋았던 것 같아요. 날짜를 씁시다. 오늘이 이월 금요일 십사일. 어? 발렌타인이었네? 자, 여기는 뭐라 쓰지?